<목걸이> 미친 거 아니야? <목걸이> 아, 하이하이. 자. <laughs> 유하, 유, 유하래. <laughs> 아 유하, 유하. 어, 트하, 트하. 오피 플레이 타임 DLC 스토리 2할 겁니다. 아주 무섭고 좋네요. 나 굉장히 떨려. 여기 플레이를 눌렀을 때 이제 챕터 2가 떠야 정상입니다. 오피가 자유로워졌는데 그 이후로 뭔가 공장 내에서 상황이 조금 바뀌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탈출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었나 봐요. 이게 게임이겠지? Let's go! Oh my g o so <laughs> 뭐야? 아, 이거 거미줄인가 봐. 어, 어. 아, 잠깐만! 어... 고무고무. 아, 징그러워. e the new mommy long legs from playtime co w h oh. a t s the time did you hear that 방금 누가 나한테 이랬어 오 나 일어났는데. 나 일어났는데. <laughs> 아, 맞아. 그때 여기서 이렇게 끝났지. 이렇게. 여기서 일어주고. 끝났는데. 어디 갔어? 어, 막혔다. 여기가 1대 왔던 곳인데 넘어갈 수 없네요. 우리가 갈수 있는 곳은 여기네요. 얘들아! 얘들아! 다 어디 갔어! 야, 야! <laughs> 얘들아! keep going <laughs> 이래! 왜 그런 말을 해? Nope. 아! 아, 이거, 어려, 이거 어렵다, 이번에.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되나봐. 좀 어렵다. A big squeeze. I promise I won't bite. 안 깨문다고 약속한다고 거짓말쟁이, 애물 했잖아. 조금 이해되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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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열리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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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고 어, 얻어졌다. 데이지. 그러게, 뭐, 모으는 게 생겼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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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어? 뭐야, 지가 나 도와줬는데? I wanted to thank you for freeing me. I was stuck in there for so long. Oppida. Listen, I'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Oh, well. 이거를 연결해 봅시다. 어, 얘를 어떻게 이용하지? 어, 또 봉이 있나? 나이스. 우리 뽀삐가잡혀 가기 전에는 여기 여기로 가라고 했으니까. 어. 우! 아 <laughs> 엄마! 왜? 왜내손 가져갔어? I lost my hand! So spooky. Okay, let me see. 어떻게 넘어갈 수 있는지. 여기 가려면 초록색 손이 있어야 되는데? 그럼 일단 여기를 먼저 하는 게 아니라는 건지. 난뭘 먼저 해야 하는 건지. 일단 문이 닫힌 걸 보아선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건 맞거든요? 첫 번째 게임 어쩌고 저쩌고 막 이랬는데 그게 뭔데? 어, 뮤지컬 메모리 여기다 여기. Let's party. 염색 s 고 염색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어 c k 아 m sick, I'm sick, I'm sick, I'm s i 아 k I'm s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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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 i c a I'm sick, I'm sick, I'm s y c k I'm s A sequence of colors will be shown, and you must recreate the exact sequence using the buttons around you. Bunzo will slowly lower towards you. You complete a color. Yellow. yellow blue. Ah, yellow red, blue, blue, red. Nope, and 얘네가 생각보다 잘안 돼요. yellow red, blue, blue, red, Violin. 바이올리 t 어디서? Pirate, 어디서? Where are you, 제이? 아 o u Jay? I'm Jay. Jay, I'm Jay. Jay, I'm Jay. 이 i 하라이 t l i 당장 왜, 왜왜왜 c k t 들어가? 오케이, 나이스. 어 어디가 열린 거지? 아 어떡해! Something is moving. 다리가 많은 강아지라 그래. 이거 이거. Two statues. The lights will turn off. You can move through the obstacle course at this time. Your test is over. .paso. 진짜가 맞다. 이 올라갈 수 있나? 오. 어디로 가야 돼? 아, <laughs> 진짜 환장하게. 퀴즈로 그만. 빨로 six, five, f o u 아! 빨바초 빨파 크로 노 오케이 굿굿 일단 추격은 끝났다. 근데, 아, 야 그림 봐, 아유 무서워. 이거 엄마 올 텐데 이거. 야 엄마 와, 엄마 와. 빨리 빨리 빨리. 엄마 안녕. You'll make me part of it! 근데 뽀삐는 어떻게 뽀삐가 엄마한테 잡혀 갔었는데. 우리 뽀삐. 어. Do you c l l her? 던거 같은데.

근데 네, 정신이 희미해진다. 네. 기절하는 건가? 아...아...아니... 이렇게 배신당하고 끝이야. 아니, 근데 그럴 것 같았어. 어? 나를 순순히 놔줄거 라고 생각하지 않았다고. 약간 엄청 깍뚝티가 있는 건 아니었어. 스팀 페이지에서 본 것처럼 약간 퀴즈 요소가 좀더 많아진 것 같고, 엄청 깜짝 튀 요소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소리는 좀 질렀는데요. 그, 조금, 으에, 끄악, 끄악, 이 정도는 뭐, 어, 이지하지 않스, 않겠습니까? 별로 문제가 안 된다.